지금 전세계가 이상기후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장마기간이 역대 두 번째로 짧게 끝나는가 하면 연이은 폭염에다 이번엔 폭우가 쏟아져 시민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동스런 날씨의 원인과 앞으로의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대기역학 분야 전문가이신 안중배 부산대 명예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올해 장마가 예년과는 좀 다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장마의 특징을 좀 정리해 주신다면요.
예. 올해 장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북태평양 고기압이 아주 이르게 발달하는 바람에 장마가 예년에 비해서 일주일가량 일찍 시작한 것이 우선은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장마는 일반적으로 이제 북태평양 고기압이 우리 한반도를 6월 말에서부터 7월 말 사이에 그 한반도에 접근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북쪽에 있는 찬 공기하고 남쪽에 있는 더운 공기가 이렇게 서로 만나면서 장마가 일어나고, 그다음에 그런 기간을 우리 장마철이라고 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북태평양 고기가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아예 일찌감치 그 장마 전선을 한반도 북쪽으로 올려버렸습니다.
예.
그러는 바람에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6월 12일, 그다음에 중남부지방은 6월 20일경 이제 장마가 시작을 했는데, 장마가 시작하고 나서 한 닷새 정도 이제 장마비가 내리고 나서는 그는 또 다시 굉장히 오랜 기간 또 이제 소강 상태가 이어지고 있죠.
예.
근데 마침 이제 이번 주 중에 북쪽에서 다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남쪽에서 발달하는 그 북태평양 고기압과 다시 만나면서 아마 이제 장마 전선이 다시 활성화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올해 장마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른 장마, 그리고 거의 한 3주에 걸친 휴지기를 거친 그런 장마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난달 중순 이후로는 장마 기간 중인데도 좀 폭염에 전국적으로 시달렸습니다. 이 원인은 뭘까요?
예, 그 장마의 그 소강 상태가 길어지면서 예년 같으면은 이제 7월 말에 시작돼야 될 그 무더위가 올 같은 경우에는 6월 말에 이미 이제 시작이 됐죠. 그것이 가장 큰 원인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장마가 이제 소강 상태에 들어서면서 이 강수에 의한 냉각 효과, 그것이 없어지면서 또 이제 무더위를 키웠고요. 또 그다음에 이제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비 대신 햇빛이 이제 또 쏘이는 날이 많다 보니까 그것에 의해서 이제 대기와 지면과 심지어는 한반도 주변 해수면 온도까지 급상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폭염의 주원이 되는데, 이와 더불어서 티벳 고대에서 발달한 티벳 고기압이 우리나라 상층을 지배하면서 올 같은 경우에는 북태평양 고기압, 중층과 하층에는 북태평양 고기압, 그다음에 상층에는 그 티벳 고기압, 이렇게 이중 구조로 해서 열돔, 소위 열돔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 현상이 일어나면서 뭐 폭염이 가중됐다고 봅니다. 이 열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상층과 하층이 되게 안정되면서 대류운동이 저지가 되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햇빛이 강해지고 또 그다음에 이제 공기가 이제 침강을 하면서 압축이 됩니다. 그리고 공기가 압축이 되면 기온이 온도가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효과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이 이렇게 남북으로 이렇게 그다음에 동서로 놓이다 보니까 공기가 이 산맥을 넘으면서 이제 고온 건조해지는 그런 성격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작용을 해서 올해 그 상당한 그 폭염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그리고 지난 일요일에는 또 부산을 비롯한 영남 지방에 아주 큰 비가 쏟아졌는데요. 이 원인은 무엇일까요?
예, 그 지금 한반도 주변의 상황을 보면은 마치 그 춘추 전국 시대와 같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초에 오츠크 고기압이 일시적으로 우리나라 쪽으로 이제 오면서 오츠크의 고기압은 굉장히 찹니다. 그래서 찬 성질 가진 고기압 오면서 우리가 특히 이제 그 부산을 비롯한 영남 지방은 좀 열대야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폭염으로 약간 이제 좀 벗어났는데, 이 그 오츠크의 고기압이 그동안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북태평양 고기압의 자리를 이제 좀 밀어내면서 약간 좀 선선했었는데, 지난 주 말에 다시 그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이 오츠크의 고기압도 물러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열돔 효과를 일으켰던 티벳 고기압도 밀어내면서 한반도를 이렇게 내려오게 됐죠. 근데 그 틈을 이용해서 이제 남쪽에서 자리 잡고 있었던 이제 그 열대성 저기압이 있는데, 그 저기압이 그 사이를 파고 들어 올라온 거죠. 그래서 이 열대성 저기압은 그 수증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량의 수증기가 한반도로 유입되면서 부산과 영남 지역에 많은 그 폭우를 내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더 아까 또 말씀드렸듯이 더불어서 이제 한반도 주변에 수온이 높거든요. 해수온이 높기 때문에 그 높은 해수온도 마찬가지로 수증기 공급에 상당한 역할을 했을 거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올해 유럽에서는 또 기록적인 폭염으로 또 사람들이 시달렸고 미국에선 또 폭우가 발생을 했죠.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폭염과 폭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기후 온난화로 봐야 할까요?
예. 원래 이제 폭우하고 폭염은 사실은 이제 다른 현상이긴 한데, 실제로는 상당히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기온이 높아지면은 공기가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그냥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제 대기의 온도가 높아지면은 대기가 불안정해지죠. 불안정해진 상태에서 어떤 조건만 맞는다고 하면은 그런 조건 하에서 이제 강수가 내리기 시작하면 그 지역에 집중적으로 쏟아붓듯이 강수가 내리는 것이 요즘 그 온난화된 기후에서의 강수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근대적인 기상 관측이 1904년도부터 시작됐는데요. 그럼 이제 120년 정도의 이제 기간인데 그 기간의 자료를 저희가 이렇게 쭉 들여다보면은 이와 같은 경향을 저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강수량도 마찬가지로 이제 증가하게 되는데, 재미난 것은 그 강수 일수는 오히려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강수 일수가 오히려 증가하고요. 근데 그 이야기는 뭘 의미하는가 하면 비가 잘 한번 내리면 굉장히 과거보다 강하게 내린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강수에 관한 모든 이제 기록들이 지난 한 20년 동안 모두 다 갱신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본다고 하면은 앞으로 온난화된 기후에서는 이와 같이 폭염과 그다음에 폭우, 그다음에 또 돌발적인 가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시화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조금 있으면 본격적인 여름 휴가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요. 날씨에 대해서 관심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날씨 전망을 좀 해주신다면요.
예, 지금 현재 한반도 상층에는 굉장히 찬 공기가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조금만 맞으면은 이제 그 돌발성 폭우가 이제 내릴 수 있는 상황이 돼 있는데, 이번 주 중후반에 또다시 그 굉장히 강한 그런 한파가 아니라 찬 공기가 내려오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잠시 물러났던 이 태평양 고기압도 다시 지금 세력을 굉장히 강화시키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번 주 정도 중후반 정도에 다시 장마가 재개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전국적으로 아마 상당히 많은 비가 아마 예상이 되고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기 상층에 그 찬 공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이게 지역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대기가 되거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아주 강한 강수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아마 이제 그렇지만 이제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상당히 그 발달하는 속도가 빠릅니다. 지금 현재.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주 말이나 아니면 다 늦어도 다음 주 초부터는 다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폭염에 다시 이제 노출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이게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한 가지 눈여겨봐야 될 점은 뭔가 하면은 올해 티베트 고원에 눈 덮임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역대급으로 적었는데요. 이렇게 되는 경우에 티베트 고기압이 굉장히 발달하기 좋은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8월 중에도 이 티베트 고기압이 발달을 해서 앞에 말씀드린 그 열돔 현상이죠. 다시 또 일으켜서 폭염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여름철과 이제 초가을에 걸쳐서 2개 내지 3개 정도의 태풍을 경험하게 되는데, 태풍은 예측하기도 힘들고 또 그 다음에 그 태풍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그 불확실성, 그 다음에 이 우리 여름철 대기를 갖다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일반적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여름철이 어떻게 될 거라 예상하기 상당히 어렵긴 하지만, 지금 폭염이라든지 폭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돌발적인 그런 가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상시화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를 우리가 철저히 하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방심할 틈이 없겠네요.
예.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채널 BTV.